안녕하십니까 독자 여러분. 오늘 일잘법은 재밌고 신나게 일하는 법과 관련돼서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일하는 데 있어서 재밌고 신나게 일을 할 수 있을까? 조금은 뭐랄까요, 좀 어려운 질문이긴 하네요. 하지만 우리 흔히 간혹 가다 보면은 굉장히 정말 신나서 열심히 일을 하는 사람들 있죠. 아마 여러분 주변에도 그런 사람들이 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의 비결이 뭘까라는 부분들을 오늘 잠깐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자, 그렇다면은 신나게 일한다는 건 뭡니까? 우리 흔히 생각할 수 있는 것, 우리 잘 아는 것처럼 여러분들 혹시 놀이와 공부의 차이점이 어떤 걸까요? 말이 틀리다? 그런 <laughs> 부분이 아니라 놀이는 누가 시키지 않아도 계속 하고 싶은 것, 이게 이제 놀이일 거고요. 공부는 어쩔 수 없이 계속 해야만 하는 것, 이게 공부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공부를 열심히 하는 학생들도 있겠지만 대다수의 학생들 같은 경우는 놀이가 훨씬 더 재밌어하고 또 거기에 집중하고 몰입하고 계속 지속을 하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어떻게 하면은 일을 놀이와 같이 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들이 이런 것들이 채워지면 아마 일이 재밌고 신나겠죠. 근데 참 아이러니컬하게도 제가 언젠가 또 그런 이야기를 좀 들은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굉장히 이게 춤이 좋아서 난 앞으로 이제 춤으로 해서 돈을 벌어야 되겠다라고 해서 춤을 직업으로 하는 것들을 삼았는데, 실제 그 전에 열정이 나서 춤을 좋아해서 막 했을 때는 굉장히 신나고 흥분됐는데, 실제 이제 직업이 되고 나니까 춤추는 게 굉장히 흥미가 떨어지고 또 힘들어졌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이 사람의 경우에는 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했느냐에 따라서 일이 참 재미있기도 하고 힘들기도 할 수 있는 게 일이구나라는 부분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이 일을 재밌고 신나는 일로 만들 거냐, 아니면 힘들거나 하기 싫은 일로 만들 거냐라는 것들은 아마 어떻게 보면 이제 개인의 생각, 또 여기와 관련된 부분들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부분들을 오늘 좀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혹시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고 과거에 내가 했던 일들 중에서 어떤 때는 여러분들이 만약에 조직 생활을 적어도 몇 년 이상 하신 분들이면 굉장히 신나서 열심히 몰입해서 일을 했던 때가 있을 겁니다. 그때가 어떤 때였는지, 그리고 어떤 상황의 일들이었는지, 아니면 굉장히 낙담하고 또 회사 가기 싫고, 어떻게 하면 좀 빨리 퇴근하고 싶고 등등 이런 일들을 생각했던다면은 어떤 일들을 하고 있었던지 그것들을 생각해 보시면은 그 두 가지의 차이점만 여러분들이 잘 구분하실 수 있다면은 아마 재밌고 신나게 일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언젠가 일잘법 방송을 하면서 초기에 말씀을 드렸죠. 톰 소여 이야기. 톰 소여가 자기 친구들한테 꾀어서 뭐 벽에 페인트 칠하는 것들을 자기는 하지 않고 자기 친구들이 굉장히 신나서 뭐, 아, 이거 정말 의미 있는 일이고 재미있는 일이다라고 해서 이 일들을 시켰다는 이야기. 그 사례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었던 게 뭡니까? 일을 재밌고 신나게 한다는 것들은 결국은 생각하기 나름이고 누가 시켰느냐 안 시켰느냐 이런 차이들도 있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들이 들고요. 우리 흔히 조직에서 뭐 구성원들을 신나게 그리고 재밌게 일을 하기 위해서 이런 방법들을 쓰긴 하죠. 뭐 돈을 많이 준다거나 아니면 복리후생을 잘하게 해준다거나 아니면 뭐 승진을 시켜주거나 또 새로운 일들을 하기 위해서 직무 로테이션을 시켜주거나 또 아니면 업무 간소화 뭐 또 교육 뭐 등등 다양한 방법들을 쓰긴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것들은 어떻게 보면 이제 조직의 외적으로 주어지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이 언젠가는 한계가 좀 다다른 부분들이 있죠. 결국 일을 신나고 재밌게 한다는 것들은 결국은 스스로에게 달려있는 부분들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미국에서 어떤 한 연구조사 결과에 의하면 한 1,500명 정도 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한 20년 동안 추적 연구를 한 결과가 있는데요. 1,500명을 두 그룹으로 나누는데 A그룹은 자신이 원하는 일을 하려면 일단 먼저 돈을 벌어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직업을 선택한 사람들이 약 한 83%였다고 하고요. B그룹은 일단 지금 내가 원하는 일들을 하고 돈은 나중에 걱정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고 직업을 선택한 사람들이 약 한 17%였다고 합니다. 이 사람들이 1,500명 중에서 한 20년 뒤에 약 한 101명 정도가 백만장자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자, 근데 결과는 어떻게 나타났을까요? A그룹, 먼저 자신이 원하는 일들을 하려면은 먼저 돈부터 벌어야 되겠다라고 해서 자기가 하기 싫은 뭐 직장, 직업 이런 것들을 했던 사람들 중에서는 백만장자가 딱 한 명밖에 나오지 않았고, B그룹, 자기가 원하는 일을 하고 돈은 그 다음에 걱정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13%밖에 되지 않았지만 약 100명의 백만장자가 나왔다라고 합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것들을 보면 어떤 이야기일까요? 결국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자신이 하는 일들을 하면은 성공이라는 것들이 따라오고 굉장히 열심히 몰입해서 신나게 일을 하게 해서 결국 성공이라는 것들이 자연스럽게 따라온다는 거죠. 뭐 꼭 성공이라는 부분들 뿐 아니라 건강과도 관련이 있다라고 하네요. 현재 여러분들이 행복합니까? 그리고 자신이 일을 사랑하고 있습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을 던졌을 때 두 가지 질문에 모두 다 yes라고 대답을 했다고 한 사람들은 심장병에 걸릴 확률도 낮다라는 미국의 연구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즉, 앞에 말씀드렸던 톰 소여 사례, 그리고 또 방금 이야기 드렸던 연구조사의 결과의 사례들에서 보면은 정말 내가 신나고 일들을 재밌게 하려면은 누가 이 일을 하자고 시켰느냐, 아니면 내가 선택한 일이냐. 그래서 내가 선택하고 내가 결정한 일들을 했을 때 사람은 굉장히 의미 있고 신나게 일을 할 수 있다는 부분들이 하나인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이 일들을 함으로 있어서 내가 뭔가 좀 성장하고 있구나, 좀 커나가고 있구나, 역량들이 키워지고 있구나라는 부분들을 느낄 수 있으면은 또 신나게 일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뭔가 이게 하면은 자꾸 이게 뭔가 성취되는 것 같은 뭐 것들이 느껴지면은 또 자신의 실력이 높아진다고 느껴지면은 재밌고 신나서 일을 하잖아요. 자, 그리고 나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있어서 모든 사람들이 중요하다고, 다른 사람들보다는 내 자신이 스스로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의미 있고 중요한 일들을 하고 있는가라고 생각되는 부분, 아까 앞에서 심장병과 관련된 부분들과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현재 하고 있는 일들이 굉장히 의미 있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던져보면은 yes라고 하면은 굉장히 재밌고 신나는 일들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일 것 같습니다. 또한 일들을 하고 났을 때 그 일들에 대한 성과가 뭐 목표가 달성이 되고 있다든지 아니면은 뭔가 좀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져 가고 있다는 부분들을 피드백을 받을 수 있다면은, 자, 말씀드렸던 이 네 가지, 내가 스스로 선택을 하고 내 실력도 커나가는 것 같고, 그리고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 그리고 또 뭔가 좀 이루어져 성취되어 간다는 느낌들을 가질 수 있다면은, 내가 그런 일들을 현재 여러분들이 하고 있다면은 굉장히 조직에서 뿐 아니라 여러분들이 하는 일이 굉장히 신나고 재밌게 뭐 일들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생각하기에 뭐 일이라고 하면 흔히 굉장히 뭐 하기 싫은 것, 어쩔 수 없이 해야만 하는 것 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일들을 재밌고 신나게 또 바꿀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오늘 말씀을 좀 드리려고 했고요. 여러분들이 현재 하고 있는 일들을 어떤 관점에서 바라보고 어떤 생각에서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회사 다니는 것들이 즐겁고 또한 일들을 잘하고 성과를 낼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는 방법일 것 같습니다.